안녕하세요. 한의학 박사 박정우입니다. 오늘은 어지러움 증상, 특히 앉아있다가 또는 누워있다가 일어날 때 핑 도는 기립성 어지러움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증상은 앉았다 일어날 때 머리가 위로 올라가면서 일시적으로 뇌 쪽으로 가는 혈압이 떨어질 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기립성 저혈압이라고도 부릅니다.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혈액은 액체이기 때문에 앉았다 일어날 때 밑으로 쏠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머리 쪽으로는 일시적으로 혈액의 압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때 혈액을 공급하는 경동맥에 압력 수용체가 있어서 뇌로 가는 혈압이 떨어지면 몸이 바로 반응해서 뇌로 가는 혈압을 바로 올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몸에 문제가 있어서 늦게 반응하면 일시적으로 뇌로 가는 혈압이 떨어지면서 핑하고 어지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제 기립성 어지러움증이 생기는 원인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탈수입니다. 몸에 물이 적으면 혈액 자체가 적어지게 됩니다. 혈액이 부족하면 혈압을 높이려고 해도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기립성 어지러움증이 나타납니다. 보통 여름에 밖에서 일하면서 땀을 많이 흘리고 수분 섭취가 안 되거나 사우나에서 과도하게 땀을 흘린 후에 나타납니다. 탈수로 인한 기립성 어지러움은 일시적인 경우도 많지만 심하게 어지러울 수 있기 때문에 넘어져서 그로 인한 이 차 피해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나이입니다. 연세가 드시면서 경동맥의 탄력이나 기능이 떨어지고 동시에 경동맥에 있는 압력 수용체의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특히 소화도 잘 안 돼서 많이 못 드시고 기력도 좀 없으시고 원래 저혈압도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자율신경의 기능도 같이 떨어져 있고 혈액량도 부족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기립성 어지러움증이 자주 생기게 됩니다. 이런 분들은 자율신경 기능과 소화 기능을 도와주는 치료를 하면 증상이 호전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목 앞쪽 경동맥 근처 근육들이 긴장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은 지 오래되신 분들은 경동맥 주위 근육의 상태가 매우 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부어있고 예민해져 있거나 피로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경동맥의 압력 수용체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센서가 과민하게 반응하면 앉았다 일어날 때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어지럼증이 생길 수도 있고, 반대로 기능이 떨어져서 반응이 늦게 일어나면서 지연성으로 어지럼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직장이나 가정 내 일로 스트레스를 지속적으로 받으신 분들이 어느 날 갑자기 이런 증상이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보통 경동맥 주위 근육 긴장으로 인한 경우입니다. 보통 오십 대 이하의 분들에서 이런 기립성 어지럼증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몸의 긴장도를 낮추고 경추 및 경동맥 주위 근육을 치료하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는 약물입니다. 혈압약이나 전립선 비대증 약을 드시는 분들 중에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체 쪽 혈관을 확장시켜주는 약으로 인해서 혈압을 올려야 할 때 그 반응이 늦을 수도 있습니다. 혈압약이나 전립선 비대증 약을 복용하시고 기립성 어지럼증이 심하신 분들은 처방해 주신 곳으로 가서 상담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당뇨병입니다. 당뇨병은 신경계나 혈관계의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혈압을 체크하는 압력 수용체에 문제가 생기거나 혈압을 올려주는 과정에 이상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기립성 어지럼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립성 어지럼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증상은 대부분 가볍게 끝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수분관리, 스트레스 관리 잘 하시면 잘 개선이 됩니다. 하지만 증상이 심하거나 오래 지속되는 분들은 꼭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